어딜 갔다 왔어?
묻어줬어.
뭐?
그냥 놔두면 산짐승들 내려오거든.
잊어버려. 어쩔 수 없는 일이잖아. 네 잘못 없단 뜻이야. 고원표 명령받고 우리를 죽이러 온 사람인데. 네가 아니었으면 나도 어머님도 위험했어.
말하는 게 꼭 살수 때 같네.
달아, 달아.
모친, 모친, 정신이 좀 들어?
어휴,
어머님, 괜찮으세요?
어, 뭐.
그러게 집에 얌전히 계시지. 보따리는 뭐하러 싸?
아니, 너는 산에서 수련한다는 놈이 여기는 뭐하러 내려왔어? 너 어, 어디 다친 게야?
아니요. 모친만 털고 일어나면 돼.
다리 자. 아까 그놈들 땀새 깨끄럼 한 거요?
예.
지도 사람 해친 건 처음이니께. 아가, 너는 어디 다친 데 없고?
무사해요. 다리 덕분에.
아이고, 그래요. 아이고, 다행이야.